요거를 꼽는 거죠. 오? 뒷문으로 내려요. 오늘 설 연휴를 맞아서 남양주 카페에 와 있습니다. 바람 바람 바람.
엄마,
어?
사랑해요.
우리 마이크가 껴있어요. 네, 벤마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벤마부 채널의 벤문입니다. 고독스 하면은 여러분들 떠올리는 게 조명 이쪽으로 사실 많이 기억을 하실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고독스가 또 열을 올리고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. 바로 오디오, 사운드 쪽이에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핀마이크를 활용하고 있는데 오늘 소개할 제품과 직접적인 관련성이 있습니다. 제 채널을 통해서 소개해드렸던 고독스 무브링크 1세대 모델 기억하시나요? 2세대 제품이라고 하면 사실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해서 이렇게 보면 사실 크기는 똑같습니다. 이 케이스는 그대로 유지를 했네요. C타입 케이블을 여기다가 이제 충전하면 그 송신기 두 개와 수신기 하나, 그래서 그 두 개가 이제 동시에 충전이 되는데 2세대 모델로 가면서 달라진 게 뭐냐, 송수신 거리 50m에서 100m까지 이제 높아진 거랑. 안녕. 와, 만나는 극적인 장면입니다.
눈사람! 귀염둥이!
나와 아들.
잡았다, 내 아들.
최소 한 10m 정도 거리에 있는 마이킴의 모습인데 저 말이 잘 담길까요?
그치? 밑에 갈색이 막 묻어있지? 저기 막 똥이 뭉쳐있나? 지금 똥을 싸고 있는 건가?
마이크 A는 저한테 있기 때문에 제 목소리는 잘 수음이 될 거고, 마이크 B를 한번 얼마나 담길지.
똥 같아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. 음질의 품질도 훨씬 더 나아졌다고 하죠. 자, 출입 시 로비에 비치되어 있는 실내화 착용을 부탁드립니다. 신발을 꼭 신어야 할 경우 테이핑 부탁드립니다. 기차를 타려면 기차역에 가야 해. 기차역은 기차가 도착하고 떠나는 곳이야. 조심, 조심. 여기 높아요. 그렇지.
왜 이러는 거야?
네, 기본적으로 라발리에 고 마이크 두 개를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. 수음을 깔끔하게 딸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요거를 꼽는 거죠. 뒷포켓이나 앞포켓 쪽에 이렇게 숨기고, 그리고 끌어올려서 이제 방송할 때 이렇게 핀마이크 착용하잖아요. 여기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핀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는데 마이크 수음 상태 나중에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이렇게 달아놓으면은 덜렁덜렁 이렇게 좀 더 커 보이고 좀 그런데 핀마이크로 하면 좀 깔끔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. 그리고 캣은 기본적으로 두 피스가 이제 제공되는 이유는 수신기가 두 개이기 때문에, 그죠? 바람이 부는 환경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써보면 확실히 확연한 차이를 볼 수 있는데, 마이크에 지금 바람이 좀 불어서 windshield 없이 얼마나 당길지 모르겠네요.
잘 간다. 껴서 못 움직일 줄 알았는데 잘 움직이네.
바람, 바람, 바람. 바람 지금 엄청 불죠? 이제 한번 windshield 껴볼게요.
어. <laughs> 어때? 혀 낼름낼름? 와, 엄청 키 큰 사슴이 먹었다, 지금.
신발.
저기 작은 사슴들도 막 같이 옆에 와. 혜민이가 많이 줬다.
우와, 사실 이게 좀 너무 크게 만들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도 들어요. 그래도 그 성능만큼은 괜찮더라고요. A 채널과 B 채널로 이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메인 리시버에서 스테레오 모드와 모노 모드로 바꿀 수가 있어요. 그 리시버에서. 그래가지고 두 개 채널을 분리시켜가지고 녹음을 하고, 모노는 이제 하나로 이제 통합해서 녹음이 되는 거라서 그런 차이점이 좀 있고요. 지금은 스테레오 모드인데 좌우로 한번 여러분들 보이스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지금은 설 연휴를 맞아서 남양주 카페에 와 있습니다. 남양주 카페에 와 있습니다. 남양주 카페에 와 있습니다. 자, 이제 모노 모드입니다. 설 연휴를 맞아서 남양주 카페에 와 있습니다. 저희 벤마부부 가족은 설 연휴 명절을 맞아서 남양주 카페에 와 있습니다. 영상을 보면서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. 와 B, 인터뷰어와 인터뷰가 있을 때 두 사람의 보이스를 더 깔끔하게 담고 싶을 때 목소리와 제 목소리가 동시에 AB 마이크로 수음이 되고 있을 겁니다.
엄마 진짜 강아지? 이제 가면 마을입니다.
그래서 저는 마이크 B로 얘기하고 있습니다. 지금 마이크 A는 우리 뚜이에게, 그리고 마이크 B는 핀 마이크가 지금 제 목에 지금 달려 있습니다. 재밌어?
아빠,
어?
사랑해요.
<laughs> 갑자기? 사이드에 일괄적으로 마이크 녹음 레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또는 AB 마이크 각각을 사운드 볼륨 레벨을 상황에 따라 조절할 수가 있어요. 수신기에서 말이죠. 또 무선 마이크 사운드 볼륨 레벨을 마이너스 5에서 10까지 조절할 수가 있어요. 너무 이제 그 피치가 높아지면은 화이트 노이즈가 들어가기 때문에 gain은 저는 한 플러스 3 정도로 해놓고 활용을 했고요. 지금 그렇죠. 데시벨 3으로 녹음 중인데 최대치가 데시벨 10까지 되네요. 지금은 데시벨 10으로 똑같은 음량으로 녹음했을 때 보이스가 어느 정도까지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아빠, 이거 끝이다.
무브링크 2부터 기능 중에 noise canceling 기능이, 그래서 자, 이제 noise cancelling입니다. 마침 맞게 또 이 청소기가 지나가는데 제 목소리가 얼마나 잘 담긴지 테스트 중입니다. 근데 이거를 직접 좀 써보니까 기계적인 인위적 제어 때문에 조금 사운드가 많이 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충분히 다 먹고 나서 몸을 따뜻하게 한 다음에 나가서 아빠랑 놀자 그러면. 유사해 보이는 요 녀석이 있거든요. 요게 이제 무브링크 미니예요. 그래서 이것도 차징 케이스는 똑같이 채택을 했고, 여기 이제 C타입 케이블로 충전하는 거 똑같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케이스도 비슷하죠. 여기 좀 더 굴곡져 있는데 조금 더 petit하게 나왔어요. 아이폰용으로 해가지고 라이트닝 케이블 용도로 나왔는데, 뭐 이제 그 아이폰 15에서는 C타입으로 다 통일됐으니까 C타입 케이블 용도로 나온 제품 쓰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여기 고독스 마이크를 여기 착용하고 지금 스마트폰이랑 페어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람이 불 땐 저렇게 윈드스크린도 장착하고 녹음을 할 수 있고요.
프렌치액인데 이게 검댕이 같아. 아빠, 근데 이거 왜 핑크핑크여져 있어?
다음에도 또 올까?
네.
분리수거할 때?
네.
그리고 TRS 케이블과 TRRS, TRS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 DSLR이나 미러리스에 이제 장착을 하고, 그 다음에 TRRS, 그래서 요거는 이제 랩탑에 이제 꼽아가지고 옆에 케이블 꼽아서 이제 활용하는 거고. 그래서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. 영상은 사운드 망치면 끝난다. <laughs> 그래서 아무리 밖에서 열심히 찍었는데 막 바람 때문에 날아가 버리거나 하면 결국 못 쓰거든요. 그 뭐 좋은 음원이나 뭐 효과음이나 이런 거 입혀가지고 커버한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고, 그 특히 대화 나눌 때 그 목소리 씹혀버리거나 혹은 그 장치를 제가 매뉴얼을 숙지 못하고 잘못 꼽아가지고 그 통째로 씹히는 경우, 그러니까 음성이 안 들어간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촬영에 앞서가지고 음성이 잘 들어가고 있는지 시작 전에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디바이스별로 그 마이크 촬영 전에 그 설정 들어가 보면 그 gain 값이 어떻게 돼 있는지 그 표시가 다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꼭 반드시 체크해 보시고요. 알겠죠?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